오늘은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정확하게는 칠 년 육 개월이 걸리는 대역사였습니다. 그 긴 시간 동안 솔로몬은 처음에 기도하고 설계한 대로 하나님이 주신 마음으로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열과 성을 다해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지성소를 그 바닥에서부터 천정과 사방벽을 가장 귀한 백향목으로 지었습니다. 가장 귀한 마음으로 또 가장 귀한 태도로 지성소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또한 그 지성소에 하나님의 계명이 새겨진 두 돌판을 담은 언약궤를 두었습니다. 성전의 핵심은 하나님의 말씀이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때 이스라엘이 새로워지고 소성케 된다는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벽에는 그룹들과 종려나무 그리고 핀 꽃을 새겨 넣었습니다. 성전에 그리고 교회에 진실한 섬김과 헌신을 새길 때에 영적인 기쁨과 승리를 누리고 또한 참된 평화와 아름다움이 충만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렇게 거룩하고 참된 의미를 지닌 성전의 건축을 솔로몬이 칠 년 만에 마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본문이 이렇게 이어집니다. 본문 일 절입니다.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그 전부를 준공하니라. 이 성전의 건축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 열왕기상 육 장에는 성전의 외벽과 내부 공사에 대한 기록만 있습니다. 성전의 기구들, 즉 번제단이나 제사기구, 물두멍, 그리고 그 유명한 성전의 기둥 야긴과 보아스에 대한 언급이 없어요. 또 성전 건축을 마쳤으면 응당 성전 봉헌식도 했을 텐데 그런 내용 없이 곧바로 솔로몬 왕궁 건축에 대한 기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성전 기구에 대한 기사는 솔로몬 왕궁 건축 다음인 칠 장 십삼 절부터 오늘의 본문 그 이후부터, 그리고 성전 봉헌식은 팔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의 흐름상 성전 기구 제작과 성전 봉헌식이 성전의 외부 그리고 내부 공사 이후에 이어져야 맞습니다. 특히 성전 건축을 칠 년 만에 마쳤다고 했을 때 그것은 성전 기구의 제작과 성전의 기둥인 야긴과 보아스까지 다 포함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왕궁 건축은 그 이후에, 즉 성전 봉헌식이 다 끝나고 나서 시작된 일이었어요. 순서상 그것이 지극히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성전 기구 제작이 끝나지도 않은 시점인데, 또 성전 기둥을 세우기도 전인데, 성전 봉헌식을 하지도 않았는데 불쑥, 정말 불쑥 솔로몬의 왕궁 건축 이야기를 꺼내고 있습니다. 너무도 부자연스럽게 시간의 흐름을 거스르면서까지 억지로 끼워 넣은 느낌이 들 정도로 본문이 갑자기 등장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성경 기자는 왜 이렇게 억지스러운 끼워 넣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시간 순서도 맞지 않는데. 솔로몬의 타락을 극적으로 보여주기 위함입니다. 특히 칠 년과 십삼 년이라는 숫자의 대조를 통해서 지금 솔로몬의 관심이 어디에 있는지, 솔로몬의 마음이 어떻게 변했는지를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는데 칠 년이 걸렸습니다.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그렇게 육 장이 끝났어요. 그런데 칠 장의 처음이 어떻게 기록되었습니까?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성경 기자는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이렇게 연이어서 기록했어요. 처음 성경이 기록되었을 때는 장과 절이 없었습니다. 성경에서 장이 생긴 때는 십삼 세기예요. 그리고 절이 생긴 때는 십육 세기입니다. 그 전까지는 장절의 구분이 없었어요. 그래서 성경 독자들이 읽을 때는 솔로몬이 칠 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자기의 왕궁을 십삼 년 동안 건축하여 라고 읽었다는 겁니다. 연이어서. 우리야 육 장 그리고 칠 장 우린 그렇게라도 바뀌는데 그 당시 독자들은 그냥 연이어서 읽었어요. 즉 성령의 감동이 된 성경 기자가 솔로몬이 자기 왕궁을 건축했을 때 성전을 짓는 데 소요된 기간보다 거의 두 배나 가까운 십삼 년이 걸렸음을 연이어서 기록한 거예요. 대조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순서를 뒤집고 억지로 끼워 넣으면서까지 무엇을 보여준다고요? 솔로몬의 타락이에요. 솔로몬의 변심입니다.
솔로몬의 영적인 상태가 성전을 건축했을 때 최고조에 이르렀다가 성전 건축을 마치고서 갑자기 급격하게 내리막길을 걷게 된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뭐예요? 높이 올라갔을 때 조심하라는 거예요. 높이 올라갔을 때. 큰 일을 치렀을 때, 큰 은혜를 받았을 때 더더욱 조심하라는 교훈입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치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도, 사도 바울은 이런 일들이 성경에, 즉 성경에서 순서를 바꾸고 억지로 끼워넣고 하는 목적이 이 말세를 살고 있는 우리들을 깨우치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그게 뭔가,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는 서 있다고 생각하지만 넘어지는 것을 조심하라고 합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에 임직 감사 예배를 드렸어요. 장로, 권사, 안수집사 등 항존 직분자를 안수해서 세웠어요. 목사의 안수가 평생에 한 번인 것처럼 항존 직분자도 안수는 단 한 번뿐이에요. 그 한 번으로, 그 한 번의 안수로 항존, 평생의 직분을 받는 거예요. 장로는 장로대로, 권사는 권사대로, 안수집사는 안수집사대로. 그런데 모든 교회가 항존직 직분자를 세우는 게 아닙니다. 임직의 자격을 갖춘 성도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훈련받는 시간, 그만큼의 시간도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도 십이 년 이상이 걸렸어요. 교회 규모도 어느 정도 되어야 합니다. 그런 면에서 본다면 우리 교회는 일정한 수준에 이른 조직교회가 될 수 있는 역량을 갖추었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임직 감사 예배를 드린 것은 그래서 우리 교회로서는 대단히 의미 있는 일입니다. 뭐 쉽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저도 처음 했어요. 목회하고서. 그게 얼마나 대단한 일입니까? 여러분도 처음이잖아요. 특히 명실상부한 조직교회, 즉 당회라는 치리회가 있는 교회가 되었습니다. 이 당회는요, 안수받은 목사와 안수받은 장로들의 회의체로 처치 카운슬과는 비교도 안 되는 영적 권위를 지닌 회의체예요. 장로는 노회에서 총대가 됩니다. 그리고 노회 직무도 감당해요. 우리 노회에는 장로 분회장도 있어요. 그리고 투표권도 있고 피선거권도 있습니다. 그래서 노회에서 여러 목사님들이 와서 축하도 해주고 격려도 해주시는 거예요. 노회에서 대단히 중요한 행사예요. 그렇게 중요한 예식을 우리 교회가 마쳤어요. 우리는 칠 년이 아니라 십이 년 걸렸습니다. 저는 담임 목사로서 너무나도 감격스럽고 감사했어요, 그날. 교회를 개척해서 십이 년 동안 한 길로 달려왔는데 귀한 열매를 맺은 거예요. 그런데 그게 끝이 아니라는 겁니다. 임직을 하기 위해서 달려온 게 아니에요. 이제 시작인 거예요, 시작. 이제서야 조직교회의 면모를 갖춘 겁니다. 비로소 장로교회가 된 거예요. 간판은 장로교회였는데 장로가 없었어요. 따라서 우리가 뭐 만족하거나 의시되거나 폼 잡을 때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 시작인 거예요, 이제. 이제. 진정한 교회로서 새 출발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조직교회가 되게 하신 뜻을 깨닫고 넘어지지 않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요, 제가 임의로 정한 게 아니에요. 열왕기상 강해를 해온 순서상 오늘의 본문이 딱 걸린 겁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렇게 우리 교회 상황과 꼭 맞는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셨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하나님의 섭리는 놀랍기만 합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그동안 임직식을 하고서 흔들리는 교회들, 넘어진 교회들, 분열한 교회들, 쇠퇴한 교회들 수없이 많이 봐왔어요. 그렇게 영광스러운 임직식을 해놓고서 교회가 막 깨집니다. 그 교회들이 선줄로만 생각하고 넘어질 것을 조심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선줄로만 생각하고 그냥 교만하고 자랑하고 겸손하지 못하다면 솔로몬처럼 그 거룩한 성전을 지어놓고 타락하고 다른 교회들처럼 임직자를 세워놓고도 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더욱더 겸손히 주님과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우리는 감추고 주님만 드러내야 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헌신하고 사명에 충성해야 합니다. 그때 우리 교회는 참된 부흥과 성장을 맞이하게 되는 거예요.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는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드러냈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왕궁을 지을 때는 자기의 부와 영광을 드러내고 있어요. 본문 이 절입니다. 그가 레바논 나무로 왕궁을 지었으니 길이가 백 규빗이요 너비가 오십 규빗이요 높이가 삼십 규빗이라. 백향목 기둥이 네 줄이요 기둥 위에 백향목 들보가 있으며. 솔로몬은 자기의 왕궁도 온통 백향목으로 지었어요. 들보도 백향목이고 기둥도 백향목이고 칠 절에 따르면 마루까지도 백향목으로 다 덮었습니다. 성전에서 성소는 마루가 잣나무였어요. 백향목이 아니라. 그런데 자기 왕궁 온통 백향목입니다. 성전보다 더하면 더했지 결코 부족하지 않아요. 오죽했으면 열왕기상 십 장에서 그 솔로몬 왕궁을 향해서 레바논 숲의 궁 이렇게 불렀어요. 레바논 숲의 궁. 레바논에 있는 숲을 그냥 왕궁에 가져다 놓았다는 거예요. 그 정도로 백향목이 많았습니다. 솔로몬 왕궁의 화려함은 말로 다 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그 규모도 대단합니다. 길이가 백 규빗 사십오 미터, 너비가 오십 규빗 이십이 점 오 미터, 높이가 삼십 규빗 십삼 점 오 미터. 높이는 성전과 같아요. 그런데 면적은 성전의 사 점 이 배예요. 성전보다 네 배 이상이 더 큽니다. 자기 왕궁이. 또 이 솔로몬 왕궁은 단독 건물이 아니었어요. 복합 건물이었어요. 여러 개가 이어져 있었습니다. 백향목으로 지은 이 레바논 숲의 궁 외에도 주랑이 있었고 재판정이 있었고 자기 처소도 있었어요. 본문 육 절로 팔 절입니다. 또 기둥을 세워 주랑을 지었으니 길이가 오십 규빗이요 너비가 삼십 규빗이며 또 재판하는 주랑을 짓고 온 마루를 백향목으로 덮었고 솔로몬이 거처할 왕궁은 그 주랑 뒤 다른 뜰에 있으니 그 양식이 동일하며 또 그가 장가든 바로의 딸을 위하여 집을 지었는데 이 주랑과 같더라. 솔로몬이 또 기둥을 세워서 주랑을 지었습니다. 길이가 오십 규빗, 너비가 삼십 규빗. 이 주랑의 면적도 성전보다 더 커요. 이 주랑이 뭐 하는 곳인가 하면 옛날 우리 조선시대 편전과 같습니다. 신하들과 모여서 회의를 하거나 사신들을 맞는 장소예요. 집무실이에요. 함께. 그 다음에 재판하는 주랑도 지었어요. 일종의 법정입니다. 그 마루도 백향목으로 됐어요. 덮었어요. 법정까지도 최고급 재료를 사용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뜰에 솔로몬이 자신이 거처할 왕궁, 즉 처소를 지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처소와 옆에 자기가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에게도 왕궁을 지어주었어요. 바로의 딸, 애굽 여인을 가리킵니다, 여러분. 솔로몬이 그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고 그녀에게 커다란 왕궁을 지어줬어요. 바로의 딸에게 왕궁을 지었다면, 지어주었다면 그 바로의 딸이 바로 정실 부인 왕비라는 거예요. 퍼스트 레이디. 하나님의 백성인 나라 이스라엘의 퍼스트 레이디가 애굽 여인 바로의 딸이었던 겁니다. 하나님은 이방인과의 혼인을 금하셨는데 솔로몬은 그 이방 여인을 왕비로 삼아서 궁궐까지 지어주었어요. 그가 얼마나 영적으로 타락해가고 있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또 솔로몬의 처소와 이 바로의 딸 처소 안팎은 모두 귀하고 잘 다듬은 돌로 지었습니다. 본문 구 절로 십이 절입니다. 이 집들은 안팎을 모두 귀하고 다듬은 돌로 지었으니 마치 여호와의 성전 안뜰과 주랑에 놓은 것 같더라. 솔로몬이 자기 왕궁과 또 자기 아내의 처소 안팎을 모두 귀하고 잘 다듬은 돌로 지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기자는 마치 여호와의 성전의 안뜰과 주랑을 갖다 놓은 것 같다고 했어요. 그 정도로 잘 지었습니다. 솔로몬과 바로의 딸의 처소가 하나님의 성전만큼이나 귀하게 보였던 거예요. 그만큼 화려하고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려는 솔로몬의 교만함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간절했어요. 그런데 솔로몬 왕궁 어디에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만큼 높아지려고 하는 교만함만 보일 뿐이지. 이 솔로몬 왕궁의 평면도 한번 보겠습니다. 화면 보겠어요. 성전과 솔로몬 왕궁이 이렇게 위아래로 붙어 있었습니다. 아래에서부터 보면 이 보라색으로 된 건물이 레바논 숲으로 불렸던 궁이에요. House of Lebanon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크기가 맨 위쪽에 보면 템플, 성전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라고 할 때는 그 노란색, 그 성전 본체만을 가리켜요. 그 외곽에 붙어 있는 것들은 다락방이에요. 그 이 작은 저 노란색이 이 핑크색 레바논 숲의 궁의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 크기가. 한눈에 봐도 훨씬 더 커 보여요.
그리고 아래에서 두 번째 그 진한 브라운색이 주랑이 있는 건물, 즉 편전입니다. 신하들과 회의하던 장소예요. 그리고 그 건물과 붙어있는 진한 노란색이 바로 재판정, 법정이었어요. 그리고 그 위에 보라색 건물이 솔로몬 왕궁 처소입니다. 자기 왕궁, 자기가 잠만 잘 텐데 그 처소 규모가 상당해요. 두 동으로 지었습니다. 그리고 그 왼쪽에 붙어있는 파란색 건물이 바로 바로의 딸을 위한 처소입니다. 이 전부를 합쳐서 솔로몬 왕궁이라고 불렀어요. 이렇게 대규모로 지었으니까 무려 십삼 년이나 걸렸던 겁니다. 여호와를 위하던 솔로몬의 마음이 자기의 부와 명예에 빼앗기고 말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건데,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그 부와 명예를. 근데 빼앗기고 말았어요. 여호와의 성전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지었는데 자기 왕궁은 자기 이름을 위하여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오직 여호와의 이름을 높이고 여호와의 이름에 합당한 성전을 지었던 솔로몬이 이제는 자기의 이름을 과시하기 위해서, 자기의 이름을 높이기 위해서 성전보다 더 크고 더 화려하고 더 웅장하게 자기의 왕궁을 지었어요. 선대로부터 이어져 내려온 여호와의 성전이라는 그 거룩하고 위대한 과업을 마친 솔로몬이 급격하게 타락한 것입니다. 선줄로만 생각하고 넘어질 것을 조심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은혜 받았을 때, 직분을 받았을 때, 성공을 했을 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조심해야 돼요. 의시되거나 교만하거나 자만심에 빠지면 안 됩니다. 겸손 또 겸손해야 합니다. 겸손히 하나님께 집중하고 겸손히 교회를 섬겨야 합니다. 겸손이야말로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높이 올라갔을 때, 크게 성공했을 때, 큰 은혜를 받았을 때, 중요한 직분을 받았을 때 더욱더 겸손하기 바랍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섬기고 겸손히 교회와 성도를 섬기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마음을 잃지 말고 교회의 참된 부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솔로몬의 타락, 솔로몬의 변심을 통해 겸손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선줄로 생각할 때 넘어질까 조심하게 하옵소서. 겸손히 주를 섬기고 겸손히 성도를 섬기게 하옵소서. 겸손을 통해 주님과 더욱더 친밀해지고 겸손의 주님을 드러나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더욱더 신실해지고 우리의 교회는 참된 부흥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